가만히 사람은 연결돼 있거든. 그렇죠? 또 한라산하고 백두산하고 연결되느냐? 그 연결된 거라면 지구라는 그 바탕 위에 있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런데 우리는 강, 뭐 바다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물이 찼으니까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만약 이 물이 없어져 버린다면은 어때요? 그러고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 붙어 있는 거라. 그리고 그때 신이라는 거 말하는 것도 이제 그러한 의미로서 그때는 인도 사람들한테 서였단 거라 봐야 돼요, 이게. 그런데 그걸 딱 놓고 뭐 화엄신중들이 말이 있고 도둑놈들이지 세상에. 그런, 그런 불교가 말이 안 되지. 그래 않겠어요? 그래서 밀적이라고 합니다. 그걸 보고. 인도에서는 흔히 말하는데 흔적. 그 적이기 때문에 본, 본에서는, 그러니까 엄격히 말하면은 이거는 적이기 때문에 본, 본의, 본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한 소리입니다. 그래서, 에, 그래 이제 색구경 전적 아, 아가니타에 여기까지 온갖 것을 하나도 빠지지 않고 볼 수 있게 되고, 그 속에 사는 중생들의 업의 인연과 그 과보를 모두 볼 수 있다고 한다. 더구나 그것은 천안이라고 하는 평범한 사람이 미치지 못하는 초능력을 가진 눈이 아니라 태어날 때 그대로 눈으로 볼 수 있다고 한다. 그럽니다. 이것도 천안이라는 것도 그래요. 원래 천안을 얻었다 그러면 대단한 건 줄 아는데 그 과학적인 거 본다 소리입니다. 과학적으로. 우리가 오안 있죠. 오안. 유관인의 천안. 에? 그 다음에 그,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해안 아니에요. 그 다음에 법안. 그 다음에 불안이거든. 무슨 은행에 가면 지금 지점장도 있고 은행에 두치도 있는데 말이지. 행정도 있는데 대리되니까 대단한 건 줄 알지만 그 대리밖에 안 되는 거라 천안이면. 그러잖아요. 옛날 지금은 과장했을 때는 옛날에 은행에 가면 대, 행원, 대리, 차장, 지점장. 그러잖아요. 그렇게 올라가 두치 그랬거든. 그거 마찬가지라 이건 뭐 천안이라고 하면 대단한 건 줄 알고 천안 통했다는데 그거 아닙니다. 그거는 뭐예요? 지금 같은 과학적인 문화소리예요. 분석적으로 보는 거. 그 다음에 과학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해안이죠. 평등하게 보는 눈. 법안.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육안을 가지고 한다 그랬는데 결국은 법화경을 알게 되면은 저는 그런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뭐예요? 부처의 화현이다 이 말이에요. 법, 법신의 화현이다. 그렇게 볼 수 있잖아요. 어? 그렇게까지 볼 수 있는 공덕이야 이런 말에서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소리가 나왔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아, 그리고 왜 그렇게 될 수 있는가 하면은 사물을 보는 방법이 미혹에 의한 흐림이 없기 때문이다. 맞죠? 미혹이 없으니 뭐가 있나 말이지. 그래서 이것이 탁하지 않다. 흐림이 없기 때문이다. 더욱 쉽게 말하면 마음이 맞게 개인 상태에서 아상이 없으므로 선입관이나 자기 본의적인 주관에 의해서 현상의 진실한 모습을 왜곡해 보지 않기 때문이다. 현상의 진실한 모습을 왜곡해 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볼 때 뭐예요? 아상으로서 보살이 된다 그랬는데 또 현상을 왜곡해 보지 않게끔 가르친 건 뭡니까? 반야부 아니에요? 반야심경. 어? 근데 법화경 하는 사람들이 반야를 하면 때려 죽이는 것처럼 그렇게 그 종파 불교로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만은 사실은 참 중요한 얘기라. 현상이 저것이 물질적 현상이라는 걸 모두가 다 하나의 수냐타. 그렇죠. 아까 말한 수냐타다 이 말이 공성이라는 거야. 공, 텅 빈 것이다. 그 실체가 없다. 영원한 실체가 없는 것이다. 상주가 아니라 말하자면은 이거는 불상주다 그런 얘기죠. 어? 나는 그래서 이 불쌍한 놈아 그 말이 말이죠. 그 어떻게 생각했냐 하면 다른 게 아니라 그 여러 가지 생각합니다. 상스럽지 못한 소리냐. 파문으로 한다면은 어? 그렇지 않고 항시 있지 않은 놈아 그런 그런 소리냐. 뭐 <laughs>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건 내, 내 생각이고요. 그래서 즉 항상 마음이 평정하여 사나운 감정의 물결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사물이 사물로 있는 그대로 상이 눈에 비치는 것이다. 다른 경전에서 석, 석전께서는 불에 가열되어 끓어오르고 있는 물은 사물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비추지 못한다. 수초에 덮여있는 수면도 사물의 모습을 여실히 비추지 못한다. 바람에 의해서 물결치고 있는 수면도 사물의 모습을 그대로 비추지 못한다. 뭐, 라고 설하신다. 이와 같이 수면, 즉 마음의 눈을 끓게 하거나 그 위를 덮거나 물결치게 함과 같이 자기 본의의 생각이나 감정 소용돌이 등의 미혹을 떨쳐버렸을 때 비로소 사물의 실상을 볼 수 있다는 가르침이다.
응? 미혹 있는 이상 사물의, 사물의 실상을 볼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예, 부처님께서 이제 성도하시고 그 가야산에 말이죠. 가야에서 이제 원래 붓다가야에서 했죠. 그래서 거기서 성도하시고 나서 거기서 어 이제 구십 말하자면은 녹야원으로 가가지고 베나레스로 가서 이제 녹야원에 갔죠. 거기 가가지고 설법을 하다가 다시 고향 말하자면은 그리운 땅, 즉 자기가 정각에 그걸 이루던 땅으로 가서 거기서 교화시킨 사람이 우루벨라 땅에서 우루벨라 가서 가야 가서 낮에 가서 뭐 했다 이 말이죠. 그랬을 때에 전부가 다 배화교 사람들이라. 그래서 산으로 꼭 올라가서 마치 기독교의 산상수훈처럼 말이죠. 상주산설법을 합니다. 그 산 이름이 아니야. 코끼리 머리산이라고요. 머리가 코끼리 머리처럼 생겼던 모양, 그 산 모양이. 이 산에 가서 설법을 한 것이 불에 대한 설법을 했습니다. 어? 그대들의 눈은 대상을 향해서 불타고 있잖아요. 그대들의 귀는 대상을 향해서 불타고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설법을 했어요. 육근을. 그러니까 이 그것처럼 불타고 있으면은 말이죠. 그 사물을 바로 볼 수가 없잖아요. 어? 우리가 그 사물을 바로 보려다 그러면은 이 말하자면 물결 치는 물결이 가라앉아야 되고, 용, 타오르는 욕망이 없어져야 사물을 보는 것이. 우리가 어떠한 욕망에 사로잡혔을 때는 사물을 분별할 능력을 상실해본다. 그런 얘기. 어? 그래서 그런 사람, 그럴 때는 안 되고, 즉, 미혹을 떨쳐버렸을 때 비로소 사물의 실상을 볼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여기에 있는 눈의 공덕은 소위 초, 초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 속에는 역시 이와 같은 가르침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다. 이것이 첫 번째의 안거의 공덕이다. 다 마찬가지. 이것도 비군데 뒤에도 다 같은, 같은 소리예요. 두 번째 이근에는 이 우주 세계에 있는 안팎을 불문하고 아래에는 아비지옥에서부터 위로는 색구경천까지 온갖 음성을 모두 빠짐없이 듣고 분별할 수 있다고 한다. 그것은 천이라고 하는 초능력인 능력이 있는 귀가 아니고 태어난 때 그대로의 귀에 의해서 들을 수 있다고 한다. 여기서 온갖 소리란 사물이 움직이는 소리. 움직일 때 일어나는 소리요. 사물이 진동에 의해서 소리가 난다.
사물의 진동에 의해서 소리가 나는 것이 그렇잖아요. 그러므로 신앙이 진보되어 마음이 맞게 개인 사람은 그 소리에 의해서 사물의 움직임의 미묘한 곳까지를 확실히 포착할 수 있는 것이다. 도를 닦는 소리죠. 도를 닦는다. 도를 닦는다. 근데 도를 닦는다는 것이 무슨 뭐 흔히들 생각하면은 잘못 생각하고 나무 사주관상이나 보는 게 도 닦는 걸로 알지만 그게 아니고 깨달음을 얻는다 소리고요. 또 다르게 보면은 길, 예? 그 조 말하자면은 그 뭐 그 말이 그 말 아니에요. 궁극적인 길을 우리가 통한다고 말이에요. 길을 그 길로 통한다, 갈 수 있다 그런 얘기니까. 그래서 그러므로 신앙이 진보되어 마음이 맞게 긴 사람은 그 소리에 의해 사물의 움직임을 미묘한 곳까지 확실히 포착할 수 있는 것이다. 여기에는 많은 음향과 음성이 열거되었으나 그 가운데 화성, 수성, 풍성 등은 자연물이 내는 소리이다. 불타는 소리, 물 흐르는 소리, 바람 부는 소리를 귀로 듣기만 하여도 자연의 움직임이 손에 잡힐 듯이 아는 것이다. 그러므로 현실의 문제로서 일하는 사람은 아늑한 자연의 소리를 듣고서는 그것을 아름다운 음악으로서 마음을 즐겁게 할 수도 있을 것이며, 또 그것이 단순한 울림이 아닌 경우에는 그 진상을 민감하게 느끼서 돌풍, 소용돌이, 해일, 홍수 등의 위험에서 자기도 벗어나고 다른 사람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하물며 인간이 울리는 뿔, 나팔, 북, 종, 방울 등에 잠겨져 있는 그 사람이 가진 마음의 움직임 등을 쉽게 듣고 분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우리가 그래서 아 이거 사회, 사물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알게 되면 그게 다 법음아니에요. 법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풍각소리지만은 음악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 법음으로 들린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음악을 그 사람들은 그냥 득음이라고 해요. 득음. 득음이라는 거야. 소리를 얻었다. 그런데 소리의 실체를 얻은 거죠. 이제 우리가 어, 그런 이제 그 뭡니까? 내가 항시 좋아하는 구절이 있는데 에, 소동파가 쓴 그 뭐죠? 읊은 시입니다. 어? 비류낙하 삼천척 하는 거요. 저는 그 폭포수가 탁 떨어지는 걸 보고 이제 그 읊은 시가 있어요. 근데 그 걸 뭐라냐면 그러고 나서 저 산 봉우리가 석가모니 부처님의 얼굴이요 졸졸 흐르는 시내 물소리가 석가모니 부처님의 설법설세 그랬다는 말이지.
근데 그렇게 알아들을 수 있다. 그런 소리인데, 이게. 한 소식을 하면 다 그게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못하고 듣는 것을 그대로 착각, 아까 말한 대로 아직까지 번뇌가 있고, 그러니까 나한테 싫은 소리 하면 싫고, 좋은 소리 하면은 달콤해서 좋고, 그런 것이 바로 아직까지 깨치지를 못했다 소리죠. 그래서 이거 하는 소리입니다. <clears throat> 즉, 기쁠 때, 슬플 때, 괴로울 때 내는 소리도 있고, 자기의 생각을 남에게 전하고자 하는 의지가 움직였을 때 바라는 소리도 있다. 날짐승, 들짐승이 우는 소리도 그것에 준하는 것이라고 말해도 좋을 것이다. 신앙이 이뻐진 사람은 이 소리들의 참뜻을 모두 듣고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한다. 지옥과 같은 경지에 있는 사람의 고통스러운 절규, 갖가지 본능적인 충동에 사로잡힌 소리, 굶주림과 같이 물, 물질을 탐내어 구하려는, 구하려고 내는 소리, 서로 다투며 으르렁대는 소리 등을 여실히 들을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들어보면은 아기 소리라든가 저것은 아기 소리다, 저거는 축생 소리다 하고 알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어, 같은 소리를 들어도 신앙이 이뻐진 사람은 이 소리의 참뜻을 모두 분별할 수 있다 라고 한다. 지옥과 같은 경지에 있는 사람의 고통소리, 즉 말하자면은 그러한 소리가 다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다. 또 천상계에 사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을 수가 있는 초능력도 갖추게 되고, 되고 비구 비구니가 불도를 수행하며 바라는 소리, 불보살이 가르침을 설하고 있는 소리조차도 듣고 분별할 수 있다고 하는 신비적인 경지에 도달하는 것이다. 이것이 두 번째 이근에 대한 것이다. 세 번째 비근에 대해서는 태어난 때 그대로의 코로 전 우주 세계의 온갖 냄새나 향기를 맡을 수 있어. 애를 낸 사람의 향기를 맡고 그 태아에 대한 남녀구별, 불구인가 어떤가까지도 알 수 있고, 땅속의 보배가 감추어져 있는 것도 냄새를 맡고 그 소재를 알 수 있다고 한다. 그는 보살이 가진 번뇌의 더러움이 없는 법에서 나오는 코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도 이와 같은 훌륭한 코의 능력을 갖는다고 설한다. 코라는 것은 인간의 오감 가운데 가장 동물적인 것이어서 눈으로 보는 예술이나 귀로 듣는 예술에 비해서 코로 맡는 예술은 그다지 발달하지 못한 것도 그 때문이겠지만은 그것만으로는 인간의 생리나 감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도 이제 왜 어떤 사람은 술 냄새 맡아보고 하는 거 있죠? 감별사. 그 사람도 술 탁. 근데 이것이 코라는 것이 역시 가장 동물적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코에 대한 예술은 발달되어 있지 않다. 뭐 그렇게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것만으로는 인간의 생리나 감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이다. 어느 냄새를 맡으면 식욕이 없어지기도 하고 머리가 아프기도 하며 반대로 어떤 냄새를 맡으면 멍청해지는 냄새도 있다. 이와 같이 냄새라는 것은 매우 파악하기 어려운 것이지만 그것마저도 자유자재로 맡아 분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다. 역시 이것도 사물의 본질을 뚜렷하게 파악하게 된다는 의미이다. 이것이 비근에 대한 것이다. 네 번째, 에, 네 번째 설근에 대해서는 가령 어떠한 나쁜 맛의 것이라도 그, 그 혀에 올려놓으면 한눈의 감로와 같은 좋은 맛으로 되며 영구히 나쁜 맛을 느끼는 일은 없다고 한다. 온갖 맛을 정화하는 작용을 갖게 되며 이르른다. 그리고 그 사람이 변설로 교법을 연설한다면 깊고 아름다운 소리를 내어 사람과 신들, 천령팔부중은 말할 것도 없이 불보살까지도 그 모습을 보려고 원하며 모든 부처님은 그 사람이 있는 곳을 향해서 법을 설한다고 한다. 혀의 공덕은 둘로 나누어져 있다. 첫 번째는 먹는 것의 맛이 좋아진다는 것과 두 번째는 자기가 설하는 것이 사람을 움직이게 한다는 것이다. 즉 설득력이 있다는 소리 아니에요. 움직이게 한다는 것은. 그래서 저때 그 일본에 갔는데요. 지난번에 갔을 때 그 갔더니요. 그, 그, 그 일본은 거의 불교 아닙니까? 이렇게 그, 요만한 거는 거 있죠. 하루에 이렇게 넘기는 거. 그걸 봤더니 불만을 가지고는 사람을 움직이지 못한다. 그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어? 불만 소리를 가지고는, 불만의 소리를 가지고는 사람을 움직이고. 참 좋은 소리더라고. 일본 소리입니다만, 우리가 어떠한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는 그 사람을 움직일 수 없는 거다, 이 말이지. 그런데 여기서 그런 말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시나, 에, 그런 사람들을 혀의 공덕을 가지고 사람들을 잘 부릴 수 있다. 어, 그런 얘기가 되겠죠. 에, 첫 번째에 대해서는 이것은 실제로 우리들이 경험하는 말인데 보통 사람은 도저히 먹을 수 없는 들풀이나 나무 열매 종류를 산중에 사는 선인이나 고승들은 맛있게 먹는다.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도 괴로움이나 근심이 없으면 어떤 산해짐이라도 모래를 씹는 것 같고, 근심이 있으면은 마음이 활짝 깨어있는 보리밥에 된장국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 더구나 감로란 신들의 음료라고 전해지는 것으로서 매우 맛있을 뿐만 아니라 마시면 죽지 않는 효능이 있다고 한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이 미묘한 소리, 즉 정신적인 높이와 깊이를 간직한 미묘한 맛을 가진 소리를 법을 설하면 부처님께서 그를 만나고자 하심으로 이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가를 알 수 있다. 그리고 모든 부처님께서 그를 향해 법을 설해 주신다고 하니, 즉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 그 사람에게 집중한다고 한다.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은 일체의 불법을 모두 이해하고 간직할 수 있게 되니 참으로 훌륭한 경지라고 아니할 수 없다. 이것이 혀의 공덕이다. 다섯 번째 신근이란 맑은 유리, 정유리요. 맑은 유리와 같이 청정한 신체가 되어 온갖 사람들이 보고 싶다고 원하게 된다.
그의 신체가 청정하기 때문에 자신의 육체의 모든 것을 비춰낼 수 있다고 한다. 인간의 육체는 원래 고정된 실체가 없는 공성이며 진여 그대로의 것이나 생물로서의 발생한 이래 현실의 육체가 자기라고 하는 착각을 거듭해왔기 때문에 육체라는 껍질에서 도저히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다. 이것이 아상이다. 그러나 수행을 쌓아 미혹이 없어진 사람은 다음 세상에는 무겁고 괴로운 육체를 가지지 않는 정묘한 몸이 되어 영계에서 살며 거기서 수행이 차츰 나아지면 더욱 정묘함이 나아져 드디어는 법성 즉 진여와 일치하고 한다고 한다. 즉 우주의 대생명 그 자체와 일체가 되어 버리는 것이다. 이것이 신근에 대한 것이다. 끝으로 여섯 번째 의근에 대해서는 뜻의 작용이 청정하여 경전의 한시송 중 한 구절을 읽으면 한량없는 뜻을, 뜻에 통달한다고 한다. 그리고 그것을 일 년 동안 계속 설하고 설하는 법은 모두 진실한 모습과 위배되지 않는다고 한다. 그는 번뇌의 더러움이 없는 지혜는 얻지 못했더라도 이상과 같이 하나를 듣고 모두를 이해하고 사유하며 말로 설하는 것은 모두 불법이며 진실한 것이라고 한다. 즉 현실 생활에 대한 설법도 정법에 합치한다는 것이다. 경우에는 속간의 경서, 즉 종교 이해의 인생에 관한 지도서, 다시 말해서 윤리, 도덕, 철학 등의 책을 말하는데 책에 한하지 않고 말로 설하는 경우도 포함된다. 그리고 지세의 어원, 즉 정치, 경제, 법률, 사회 문제와 같은 세상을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설하는 것, 자생의 업을 설함, 즉 농업, 공업, 상업과 같은 산업에 대해서 논하거나 지도하는 것을 말한다. 참다운 의미에서 깊은 신앙에 도달하고 있는 사람은 이러한 실제 생활상의 일들에 대해서 설할지라도 그것이 스스로 부처님께서 설한 정법에 일치한다는 것이다. 종교의 전문가는 주로 정신적인 문제나 마음의 세계를 설하며 그것에 부연해서 인생의 훌륭한 생활방식, 사회의 올바른 모습 등에 관해서 설하는 것이 바른 길이다. 정치, 외교, 산업 등에 관해 근본적인 마음가짐을 설하는 것도 역시 중요한 역할이다. 세존께서도 정치를 하는 사람의 마음가짐은 물론 직업에 대해서나 경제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로 가르쳐 주셨던 것이다. 그런데 법화경을 신앙, 법화경을 신앙하는 사람은 대부분 종교의 전문가는 아니며 재가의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그때와 그 때와 장소에 따라서 속간의 경서를 설하기도 하고 지세의 어원을 말할 때도 있을 것인데 하물며 자생업에 대해 말하는 것은 매일 필요한 일이다. 이러한 매, 매일에 매우 필요한 일. 예, 예.
이러한 실생활에 대해서 언론에는 이해관계가 크게 얽혀 있으므로 어찌해도 이상이 강하게 작용할 것이다. 이, 이 아상이 나오면, 그러니까 이것이 아상이 강하게 작용할 것이다. 아상이 나오면 어느덧 사물을 생각하는 것이 근시안적으로 되고 자기중심적으로 되어 나와 모든 사람이 함께 살아간다는 큰 경지에서 볼 수 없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참다운 신앙에 사무친 사람은 사물에 대한 생각이 모든 것을 살린다는 부처님의 경지에 가까이 가 있으므로 그 설하는 바가 자연히 부처님의 가르침과 일치하게 된다. 결국 이 사람은 가르침에 널리 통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각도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오랜 시간에 걸쳐 법을 설할 수 있다. 그런데 그것이 모두 불교의 본질에 들어맞고 진리에 기합한다고 하고 있다는 것이다. 여기에 불교의 광대무변함과 가르침에 통달한 사람의 지혜의 깊이가 잘 나타내져 있다. 이것이 의근이다. 이상이 육근 하나하나에 대해서 대한 구체적인 훌륭한 작용이며 법화경을 간직하고 읽고 외우고 해설하고 베껴 쓰는 법사는 이상의 육근에 대한 감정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 육근 청정에 대해 인도의 바스반투 즉 세친의 법화경론에는 육근 청정이라는 하나하나의 근 속에 모두 훌륭히 구족하여 색을 보고 소리를 듣고 향을 맡고 맛을 구별하며 촉감을 느끼고 법을 알며 제근이 호용 상호작용을 한다라고 하여 제근 호환작용을 설하고 있다. 근데 눈으로 보아도 듣고 말하자면 맛보고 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렇잖아요. 눈으로 보아도. 일본 음식은 보면 눈으로 보고 참 맛있어. 예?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눈으로 봐도 맛까지 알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우리 말도 있잖아요.
예.
보기 좋다고.
먹기도 좋다고. 예. 또 천태의 법화 묵구에서도 법 열반경을 여래 일구는 곧 눈이 색을 보고 소리를 듣고 냄새를 맡고 맛을 구별하며 감촉을 느끼고 법을 안다라고 한다. 앞부 법화경론과 같은 글을 이용하여 큰 호구, 호용을 설하고 있다. 눈으로 물체를 볼 뿐만 아니라 눈으로 소리를 듣고 냄새를 맡고 맛을 아는 등 감각기관의 상호 호환작용은 어떤 종류의 선정체험에서는 실제로 일어나는 것처럼 현재 엘에스디 말하자면 이십오 등의 약물에 의한 트립 상태, 환각 상태요. 트립 상태. 즉 환각 중상에서는 이와 같은 일이 쉽게 일어나는 일이 확인되고 있으므로 감각기관의 상호 호환작용뿐만 아니라 법화경에서는 육근의 각각의 공덕에 대해서 이것, 이것을 단순히 황당무계한 일이라고 단정할 수 없는 일이다. 천태의 이 육근청정을 중요히 여겨 정태는 이 육근청정을 중요 수행자의 품계로서 별교의 십서 십시 원교의 육즉 즉 가운데 상사직의 자리라 하여 수행자가 도달해야 할 목표 한 단계라고 말하고 있다. 이게 수행자는 이러한 단계로 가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지 이런 단계도 안 되면 안 된다. 그래서 했으니까 하여튼 우리들은 이 수지독성 해설서사, 어?
하고 경전에 공양하고 또 경전대로 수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제 법화경에서 이러한 것이 있기 때문에요. 사실은 에, 법사를 중심으로, 이 보살을 가리키는 길이기 때문에 법사를 중심으로 한 겁니다. 그래서 법화경에서 보면 탑을 지었지 않아도 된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래도 이 어리석은 것들이 말이지 자기는 그런 경지도 못 얻어놓고 탑 지으면 스님은 뭐 하느냐? 어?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장가 깨는 사람은 탑 같은 건 전혀 생각을 못해요. 그 사람들은. 어? 근데 법만 사람은 된다. 하지만 그것은
다보, 다보탑 정도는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니, 아니요. 장가 안 합니다. 안 해요.
주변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장가계 사람들은 그러니까 탑이 원래 탑신앙이거든요. 탑신앙이지 불상신앙은 아니라. 그래서 그러지만 그 사람들은 이제 절은 가기는 가야겠고 불상은 보고 절은 본전은 아니니까. 그 사람은 본전이 불상이 아니니까. 그 사람들은 만다라가 본전이 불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 차이가 있어서 그래요. 그런데 가기는 가야죠. 한국 사람이고 어디서 가겠, 하겠습니까? 다보열의 탑이라 그래갖고 다보탑인데 결국은 그래갖고 스님들 모두 절 안 하고 부처님도 손가락질하고 이러고 그런, 그런 것들인데 뭐 그건 불교를 하는 게 아니다. 내가 그래서 장가계는 불교라고 말할 수 없다. 다만 그 여러 수장품 하나 가져가서 그런 장난하고 있는 것이지 부처님을 안 믿으면 어찌 불교냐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 앞으로 우리가 이런 점에 주의를 해주기 바란다는 뜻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일어서서 어, 십구 부문 마칩니다.